세수하고 머리 감는 걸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 꼭 비누칠을 하시려고 하세요. 제가 환자분들한테 하는 얘기는, 아니 몸에 물 묻어도 비누칠 안 하셔도 된다고. 몸에 아침에 비누칠 안 하셔도 되니까 세수하시고 그리고 머리를 감으셨으면 좋겠다. 반갑습니다. 참포도나무병원 척추내시경센터 홍영호 인사드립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으시죠. 오늘 이제 준비한 제목은 허리 디스크 수술 후 재발하게 만드는 다섯 가지 습관. 수술을 받으신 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냥 건강하신 분이라도 이런 부분들이 척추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다. 숙지하시면 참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거든요. 이제 그런 내용으로 오늘 준비해 봤습니다. 첫 번째가 세면대에서 세수하기 그리고 머리 감기. 이 습관은 환자분들한테 굉장히 설명을 많이 하는 부분이거든요. 세면대에서 세수하고 머리 감는 걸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 특히나 이제 머리가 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 감는 데에만 짧게는 오 분, 길면 뭐 칠, 팔 분씩을 쓰시거든요. 머리를 굽힌 상태에서 이제 계속 이제 거품 내고, 그리고 이제 숙인 상태에서 머리를 막 이제 헹구시죠. 이 시간이 너무 긴 거죠. 샤워하면서 세수하고 머리 감을 때는 척추를 구부정하게 앞으로 굽히지 않은 상태에서 세면을 하시고 머리를 감으시죠. 저녁에는 보통 그렇게들 하시는데 아침에 씻으실 때 샤워들을 잘 안 하세요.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옷을 벗고 몸에 물이 묻으면 꼭 비누칠을 하시려고 하세요. 그러니까 이 바디워시 같은 제품들 사용해서 몸을 또 씻으려고 하시거든요. 근데 지난 밤에 깨끗하게 씻었고 밤 사이에 뭐 땀을 별로 흘리지도 않았고 요즘 뭐 온도 다 이제 잘 맞추고 이제 지내시니까 샤워는 필요가 없죠. 그리고 아침에 세면하시고 머리는 감아야 되거든요. 제가 환자분들한테 하는 얘기는, 아니 몸에 물 묻어도 비누칠 안 하셔도 된다고. 세면대에 물 받아놓고 세수하고 머리 감고 하지 마시고 그냥 다 벗으시고 샤워기 앞에 서서 세수하고 머리만 감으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거든요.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고 또 이게, 이게 또 한평생의 습관이다 보니까 또 한 번에 못 바꾸시는 분들이 많은데, 세면하고 머리 감는 동안에 허리를 구부정하게 하고 있는 그 자세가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. 그러니까 절대 세면대 이용하지 마시고 샤워기 앞에 서서 몸에 아침에 비누칠 안 하셔도 되니까 세수하시고 그리고 머리를 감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아침에 머리를 안 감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. 사실 머리를 감을 필요는 없으니까요, 아침에.
그러면 세면을 하게 되면 거품하고 물 같은 게 이제 머리에 묻는 거죠. 그러니까는 머리는 물을 안 묻히려고 앞으로 굽힌 자세에서 세면을 하시게 되는데, 헤어캡 쓰시면 이 앞부분만 조금 젖으실 거거든요. 머리 안 감고 아침에 세면만 하실 경우에 헤어캡 쓰시고 그리고 세면하시고 여기 앞부분은 조금 헹궈 주시고 그리고 드라이기를 말리시고 그런 정도의 노력을 해주시는 게 척추 건강을 이제 유지하는데 훨씬 좋다는 거죠. 세면하고 머리 감을 때 어, 세면대 절대 사용 안 하셨으면 좋겠다. 세면대에서 구부정한 자세, 어, 그런 자세를 이제 취하는 게 굉장히 좋지 않다는 거죠. 머리 감는 자세는 참 이제 뭐 다양하게들 이제 하시는데, 어찌됐든 완전히 구부정한 허리에 굉장히 좋지 않은 자세로, 그리고 목에도 좋지 않죠. 경추 건강에도 좋지 않고 너무너무 좋지 않은 습관이다. 어, 단번에 고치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거죠.